첫 번째로 큰 판에 단추가 없는 꺾인 판을 붙여볼게요. 같이 들어있는 본드를 이용할 거예요. 본드를 사용할 때 손에 묻으니까 물티슈나 휴지를 준비해 주세요. 본드를 바를 때는 구멍하고 가장자리 사이에 본드를 발라주셔야 되는데요. 앞부분 뾰족한 팁을 이용할 거예요. 작은 꺾인 판에 본드를 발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발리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구멍과 가장자리 사이에 본드를 쭉 둘러서 짜주세요. 본드를 쭉 짠 후에 큰 판에 붙일 건데요. 구멍하고 구멍이 서로 잘 맞게 확인하면서 작은 판을 붙여주세요. 손에 묻는 건 바로바로 닦아주시면 돼요. 바닥에 놓고 손으로 바깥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본드가 삐져나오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묻을 때는 물티슈나 휴지로 바로바로 닦아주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힘을 주면서 본드를 밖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세게 꾹꾹 눌러주세요. 본드가 더 이상 안 나올 때까지 바깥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휴지로 가장자리를 한번 닦아주세요. 이렇게 들어서 위치랑 구멍도 잘 맞는지 확인하시고 옆면을 보면서 본드가 두껍게 발라있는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휴지로 닦아주면서 해주시면 돼요. 집게로 본드를 붙였던 부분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러고 본드가 마를 때까지 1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본드가 다 말랐는지 확인해주세요. 하얀 본드가 투명해지면 돼요. 혹시 벌어진 곳이 있는 경우 본드를 살짝 발라서 다시 붙여주세요.
이제 단추가 달려있는 작은 판을 붙여줄 건데요. 작은 판이 어디에 오는지 위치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세 번째 구멍부터 시작돼요. 작은 판이 끝쪽이 세 번째 구멍부터 시작돼요. 이 맨들맨들한 가죽면을 사포를 이용해서 살짝 갈아 주실 건데요. 거친 사포, 부드러운 사포가 있어요. 거친 사포를 이용하실게요. 구멍하고 가장자리, 본드가 들어가는 부분을 살짝 갈아 주실 거예요. 거친 사포 이용해서 바닥에 놓고 문질러 주세요. 광택이 없어질 정도로 갈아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세 번째 구멍까지만 갈아주세요. 광택이 없어지고 약간 평평해지게 가장자리를 갈아주세요. 이제 아까처럼 같은 방법으로 단추판을 붙여주실게요. 작은 판에 본드를 발라주세요. 구멍하고 가장자리 사이에 본드를 발라주세요.
본드를 바르고 구멍을 잘 보면서 위치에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바닥에 놓고 아까처럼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본드가 바깥쪽으로 나오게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바깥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휴지로 나온 본드도 닦아주시면서 옆면을 보면서 꾹꾹 눌러서 여분의 본드를 바깥으로 짜주세요. 들뜬 부분이 없이 잘 붙었는지 확인하면서 계속 본드를 짜주세요. 다시 집게를 이용해서 고정해주세요. 구멍하고 가장자리 본드가 붙어있는 부분에 집게로 집어주세요. 이러고 또 10분 정도 말리실게요. 본드가 굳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본드가 다 굳었으면 집게를 빼고 이제 바느질을 하실 건데요. 실을 바느질 할 부위, 이 부위에 4배로 끊어주세요.
실 양 끝에 바늘 끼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바늘 구멍에 실을 넣어주시고 어느 정도 빼주신 후에 실의 중간을 바늘로 찔러주세요. 실을 뒤에서 쭉 잡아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매듭이 지어져요. 반대편도 바늘 구멍에 실을 넣어주세요. 실의 중간을 바늘로 찔러주세요. 그리고 실을 쭉 잡아 당겨주시면 매듭이 완성돼요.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바느질 시작할게요. 큰 판에 첫 번째 구멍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두 번째 구멍에도 바늘을 넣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왼쪽 실을 엄지로 잡아주시고 오른쪽 실을 왼쪽 구멍에 넣어주세요. 남아있는 실을 왼쪽 구멍에 넣어주세요. 다시 앞으로 와서 오른쪽 실을 엄지로 잡아주세요. 왼쪽에서 나온 실을 오른쪽 구멍에 넣어주세요. 지금 나온 실을 놓지 마시고 뒤에서 바로 다음 구멍에 넣어주세요.
앞으로 쭉 빼주시고 다시 오른쪽 실을 엄지로 잡아주세요. 왼쪽 실을 오른쪽 구멍에 넣어주시고 쭉 빼주신 후에 놓치지 마시고 바로 뒤에서 옆에 구멍에 넣어주세요. 다시 오른쪽 실을 엄지로 잡아주시고 왼쪽 실을 오른쪽 구멍에 넣어주세요. 뒤에 나온 실을 바로 다음 구멍, 다음 구멍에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게 돼요. 오른쪽 실을 잡아주시고 왼쪽 실을 오른쪽 구멍에 넣어주세요. 뒤에서 바로 다음 구멍에 실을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쭉 바느질해서 이 끝부분으로 오실게요. 끝까지 모두 바느질을 했어요. 여기서 마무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마무리할 때는 왔던 길을 되돌아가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시 되돌아오실게요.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까지 뒤로 와주세요. 실을 안쪽으로 모두 빼주세요. 이제 실을 2mm 정도 놔두고 잘라주세요. 실을 짧게 자르고 라이터를 이용해서 실을 살짝 녹여주실 거예요. 이렇게 실을 살짝 녹여주시면 바느질이 완성돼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반대편에 사각판을 먼저 대고 단추판을 대어서 같은 방법으로 바느질까지 완성해 주세요. 이렇게 본드를 붙여서 바느질까지 모두 완성해 주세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 옆면에 기리매를 발라줄 건데요. 옆면을 먼저 거친 사포로 단차가 없이 평평한 면이 되게 갈아주세요.
거친 사포를 이용해서 옆면을 평평한 면이 되게 갈아주세요. 거친 본드 표면을 없애고 심하게 튀어나온 단차를 줄인다는 느낌으로 사포를 해주세요. 이제 기리매를 발라볼 건데요. 쓰기 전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살짝 묻힌 후에 옆면에 조심해서 조금씩 발라주세요. 다 바르고 본드 위에 살짝 놓아서 말려주세요. 첫 번째 바른 기리매가 모두 말랐으면 부드러운 사포를 이용해서 단면을 다시 문질러 주세요. 기리매를 2차 도포하실게요.
이렇게 두 번까지만 기리매를 바르셔도 되고, 더 완벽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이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